절대 우린 거 모를 거예요.
이게 알면은, 알면은 이번 사건은 좀 꺼림직혀.
비엠더블유 제트포 잡으면 죽여야겠어. 감히 봐버렸어. 우리를 밟버렸어.
일단 경찰들이 오늘 어, 어라? 많이 있는 거 아닌 것 같은데?
에? 무슨 일이요?
일단 조용히 다니자고 해. 어라? 저거 아니요?
어! 가봐 가봐.
정말 머리통이 맞는 것 같은데? 금방 빡빡이었는데?
어, 빡빡이었어?
이 양반 맞는 것 같은데?
앞에 세워봐 앞에.
저 맞는 것 같은데?
길 좀 물어볼게. 아저씨, 어, 잠시 길 좀 묻겠습니다. 아저씨? 아, 예, 예, 선생님, 길 좀 묻겠습니다. 아, 일로 와보세요, 일로. 아니, 아니, 내비가 차 안에 있거든요? 예, 차 안에 내비가 좀 이상해요. 한번 타보세요, 한번.
아, 이 양반 아닌 것 같은데?
아니, 그 차 말고 이 차, 저 차, 저 차, 저 차. 이 차, 이 차, 이 차.
아저씨 내비게이션 좀 찍어봐요. 아따 왜 안 찍히지?
예, 내, 내비가 안 찍혀. 이제 어떻게 하냐? 어.
아따 아저씨 근데 제트포의 색깔이 이쁘네. 원래 색깔이, 원래 색깔이 빨간색이었어?
어디 찍혀요? 어. 차 어디서 팔아요?
아저씨 그 제트포 원래 빨간색이었어요? 원래 무슨 색깔이었어요? 원래 처음 타실 때 색깔 있잖아요, 색깔.
예.
근데 아저씨 아까 내가 본 것 같은데 어디서.
우리 어디서 못 봤어?
잠시 얘기 좀 합시다. 아저씨 여기까지 뭐 데려다 주, 데려다 드릴 테나.
왼쪽 공산장 가자.
아저씨 뭐 저희 본 적이 없습니까? 아니 아까 제트포랑 사고가 났는데 혹시 아저씨인가 해서 내가 물어보는 거예요.
혹시 본 적 없으세요?
아저씨 아니라고?
아니에요?
이랑 좀 신상이 좀 하게 생겨갖고, 예?
어요. 예.
아, 물어보는 거예요. 확실히 아니에요? 그래요? 직업이 뭔데요? 지금 직업이 뭡니까? 아, 실업자예요? 아니, 아니요, 아니요. 네, 사람을 잘못 본 것 같네.
예, 예.
아저씨 아닌 것 같아요. 아저씨 그 차로 데려다 드려야 되니까.
예, 수고하세요, 예.
예.
예. 오이씨.
그럼 뭐요?
잡아. 난 저 사람 아닌 것 같죠. 아저씨, stop, stop, stop.
어이, 어이, 내려봐.
저,
새끼가 엑센트라고 무시하네.
아, 막 조졌네.
예, 예?
<laughs> 어, 어떻게 따라가, 저거.
존나게, 존나 빠르네.
어, 사, 사, 술 먹은 것 같은데? 먹어, 먹어. 아저씨, 차 세워, 차! 차 세워, 차 세워! 어, 박았다. 차 세워, 차 세워, 차 세워, 차 세워.
술 먹지?
어, 형씨.
아저씨 내려봐. 술 먹었지?
어, 형씨 술 마시고 운전하면 안 되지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에?
술 먹었어? 일로와, 일로와.
약간 술, 아, 운전하는 게 술 먹은 것 같은데?
잠시만요, 적으세요.
어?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사장님이요?
혹시 칠성그룹 직원이요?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술 먹은 것 같은데.
에? 칠성그룹 직원이요? 아니요? 어디서 본 것 같아요. 그래요?
아, 소속이요? 같은 소속?
아, 나 내가 직원인데, 에?
예.
직원인데, 그따구로 운전하면 안 되지라. 에?
우리는 엑센트 하는데.
기어, 안 기어? 운전 조심히 하소잉. 에?
좀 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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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짭.
그러다가 모가지 한 번에 잘라본 게 경찰, 경...
아, 차 뺄게요. 예, 차 뺄게요.
오케이, 오케이.
차 뺄게요. 차 빼, 차 빼, 차 빼. 예.
조심히 운전하고. 어, 그래, 그래, 그래. 어, 조심히 운전하고.
예.
아, 짭새 아닌 것 같은데?
아, 아, 야, 뭐 아까 번쩍번쩍 거렸어.
잠깐만.
어, 번쩍번쩍 거리는데?
아니, 아니. 저 복장이 짭새가 아닌 것 같은데?
여기 사복이 뭐.
아, 검찰이네.
이제 단속 때문에, 단속 때문에.
검찰이, 검찰.
다시 마, 마약 잡으러 가자.
아따, 검찰들이 무섭단 게.
우리 자, 우리 지역인데. 응. 뭐야, 뭐야 저거.
뭐요?
아이고, 아이고, 뭐야, 어. 주차를 뭐 조마이 하네. 내가 경찰한테 밀수한 게 있거든? 보여줘?
뭔데? 총이요?
이거 봐봐. 속도계요.
뭐, 뭐요?
속도계.
음에 속도 다 찍어버리겠네.
어, 이걸로 경찰 사칭하면 돼요.
검찰이라 하면 되겠구만.
어, 우리 검찰하고 돈 받죠?
오케이, 오케이.
이게 밀수 좀 했지. 이게 돈 한 개 오천만 원, 오천만 원.
아, 여기 아닌데?
어디로 가는디?
음에 이거 뭐요? 픽업 번쩍하네, 차가.
어우, 차가 뭐 전시용이요? 갖다 멈춰있네? 어여, 왜 다 파란불이 오늘따라? 차는 빨간색인데?
그니까 딱 우리를 배려해줬구만, 차들이.
어, 좋아, 좋아. 어, 좋아. 아우, 좋아.
아, 경찰 아니네.
어, 별거 없네. 가자. 딱 금수저 같네. 오, 천원, 천원. 어.
여기 근데 차가 박혀있는디?
어?
한번 들어가 봐야겠구만.
경찰이다, 경찰이다 가자. 온도 나나이?
오케이. Police, International Police. Police, Police, International Police. 뭐야?
뭐야, 차 버리고 갔냐?
아무도 없는디?
디모 튄 거 아니야? 아, 너무 아픈가? 왜 이렇게 안 뛰지? <laughs> 너무 아픈갑네. 어, 나 뛰고 싶어. 뛴다, 뛴다. 뛰고 싶어.
도망간 거요? 점프. 자, 네.
이마 도망가 버렸네. 으, 씨.
아이씨, 혹시 뭐 눌러서 말하기요? 어, 저기 있다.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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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어.
뭐야?
이, 어, 입장금 냈는겨?
야, 가만있어. 아까, 아까, 아까 뭐 본 거 같은데, 근데?
입장금.
아까 본 거 같은데?
에?
아까 본 거 같은데? 아닌가?
들어왔으면 입장금.
저희 입장료 주셔야 되는데, 입장료.
입장 주세요.
그러니까 입장금 달란 게 이천만 원 주소, 이천만 원.
아니, 저희 칠성파요.
저도 칠성그룹인디?
저 경찰이요.
에? 나도 칠성그룹인디?
저 경찰이요.
저 여기 차 있길래 입장료 받으러 온 건데.
에?
그게 나도 사람이 있나 없나 확인하러 왔는데, 예, 같은 사람이었네.
어, 차 있길래 들어온 건데? <laughs> 같은 사람이었어? 아, 수고해요.
아이고.
수고 많아.
다 경찰 끌고 가갖고 다, 다 잡아라 했는데 아깝고 많이.
직급, 직급이 어떻게 되는겨? 어, 파란색 양복은 직급 어떻게 생겨?
몰라.
직급 파란색 양복.
나, 에,
그냥, 그냥 복장이에요. 그냥, 그냥 복장.
어, 어, 인사 안 하는데?
어, 직급은, 직급은 낮아. 어. 늦게, 늦게 들어왔어. 원래 요즘 애들이 그렇잖아.
음,
어.
어, 그 요새 사람들 인사를 안 한다. 이렇게 뭐라 하네. 역시, 네. 뭐, 똑같네. 모든, 그거는.